정보보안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집중해주세요. 보안 관리체계, 보안 컴플라이언스, 개인정보 보호 쪽으로 취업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CPPG 자격증은 필수입니다. CPPG 자격증은 537개 회사에서 정보보안 관련 직무로 취업을 할 때 우대하고 있어요. 취업 우대 목록은 개인정보관리사 사이트 활용 현황을 참고해주세요. 정보보안 취업 합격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실제 개인정보 업무를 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취업하고 나서 개인정보 관련 업무를 잘하기 위해서는 개인정보 정의에 대해서 잘 아셔야 돼요. 그리고 나서 우리 회사에서 보호해야 할 개인정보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식별하는 작업을 합니다. 이렇게 우리 회사에서 보호해야 하는 개인정보에 대해 보호대책을 적용해서 안전하게 개인정보를 처리할 수가 있게 돼요. CPPG에 대해 관심 있는 분은 한 번에 합격하는 CPPG 자격증 공부법 라이브 프로필에서 클릭하세요.